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신승영입니다. 이 수입차 시장에서 한동안 침묵하던 혼다가 올해 드디어 기지개를 켜는 모양새입니다. 혼다 코리아는 지난 10일과 11일 파크하얏트 서울에서 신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2023년 경영활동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발표의 핵심은 전차종 온라인 판매와 one price 단일 가격 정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혼다코리아 이주용 대표의 발표 함께 보시죠.
23년도에는 저희 자동차 모델의 전 모델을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승 예약부터 시작해서 계약, 잔금 결제까지 모든 구매 프로세스를 온라인에서 전부 하게 됩니다. 자동차도 왜 좀 편하고 쉽게 구매할 수 없을까라는 그런 니즈가 있었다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온라인 플랫폼을 도입하면서 뭐가 좋아지느냐? 크게 세 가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첫 번째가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하다. 두 번째는 어디서든지 장소를 불문하고 쇼룸에 꼭 가지 않더라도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도 한국의 저희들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one price입니다. One price라고 하면 어느 매장을 가나 온라인에서 구매를 할 때 동일한 금액으로 고객분들이 저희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어때 왔냐면 A라는 매장에 가고 D라는 매장, C라는 매장에 가면 각각 가격들이 조금씩 상이했습니다. 또 같은 매장 내에서라도 영업사원에 따라서 조금 금액들이 달라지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자동차를 사실 때 어떻게 하시죠? 한 대여섯 군데의 매장을 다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하셔서 얼마인지 견적을 받아보시고 또 영업사원들이 견적을 받아보면서 구매를 하십니다. 근데 가장 싸게 구매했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이게 과연 싸게 산 건가, 내가 또 혹시 더 비싸게 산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우려나 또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그런 걱정은 없다. 어디서든지 똑같이 언제든지 금액은 같다. 그런 면에서 one price 정책을 이번에 시행하는 온라인 플랫폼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자동차 시장에서는 혼다가 유일하게 처음으로 시도하는 혁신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준비하기 위해서 약 2년 동안 준비를 해왔습니다. 투자 금액으로 약 한 55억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 뒤에서 받치고 있는 뒷단의 영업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까지 같이 해서 총 55억 원의 투자를 했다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혼다코리아가 판매하는 전차종을 대상으로 시승 예약부터 견적과 계약, 결제, 그리고 신차 인도까지 구매 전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테슬라나 폴스타처럼 비교적 최근 국내 진출한 신생 브랜드와 달리 이 오프라인 네트워크를 충분히 갖춘 기존 업체들에게는 언감생심, 계획만 세웠던 방식인데요. 물론 시승 및 사전 계약 등 일부 과정이나 일부 차종에 한정적으로 온라인 플랫폼을 도입한 적은 있지만 이 전차종, 전 구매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한 것은 기존 브랜드 중에서는 혼다가 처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같은 온라인 플랫폼은 혼다의 글로벌 시장에서도 호주에 이어 한국이 두 번째라고 하는데요. 이 딜러사가 운영하던 오프라인 전시장도 이제 차를 구매하는 곳이 아닌 경험하는 장소로 바뀌게 됩니다. 이 영업사원 혹은 세일즈 컨설턴트도 큐레이터로 진화하는데요. 그에 따른 업무도 신차 계약 및 출고에서 이 상품 설명과 시승 및 상담으로 바뀝니다. 게다가 고객이 전시장을 방문하더라도 실제 계약 및 결제는 이제 모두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혼다코리아는 one price 단일 가격 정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특별히 이를 전담하는 감독위원회를 운영해 지나친 실적 경쟁도 원천적으로 막겠다고 전했습니다. 수입사와 딜러사의 역할이 뚜렷하게 나뉜 지금의 수입차 시장 구조에서는 불가능했던 일인데요. 이 온라인 구매 플랫폼을 도입하면서 이제 차를 파는 주체가 딜러사가 아닌 수입사로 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수입사가 고객에게 직접 판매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딜러사는 판매 보조 및 사후 서비스에 더 집중하게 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신차 판매에 따른 마진이 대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상당한 반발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혼다코리아 측에 따르면 딜러사와 큰 어려움 없이 협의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혼다코리아의 경우 일본차 불매운동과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며 판매가 급감했습니다. 2017년 연 1만 대 클럽을 달성하지만 지난해 판매량은 3,140대로 줄어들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영업 일선에 능력 있는 세일즈맨들이 다른 브랜드로 굉장히 많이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혼다의 오프라인 딜러 네트워크는 연 12,000대 이상을 커버할 수 있는 규모인데요. 이를 운영하고 유지하는데 부담이 굉장히 크죠. 전차종 전 구매 과정이 가능한 온라인 플랫폼이 도입되면 이 딜러사 입장에서도 인건비를 비롯해 오프라인 전시장 운영에 대한 비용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혼다의 온라인 플랫폼은 올봄, 이르면 1분기에서 늦어도 2분기 내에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와 함께 6세대 crv 등 총 5종의 신차도 올해 선보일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신승영이었습니다.